KT가 국내 최초로 화자인식과 딥보이스 탐지 기능을 통합한 실시간 AI 보이스피싱 탐지 서비스 2.0을 상용화한다고 밝혔습니다. 기존 문맥 기반 탐지 기술에 더해 범죄자 실제 음성을 인식하고 AI로 변조된 음성까지 식별할 수 있는 게 특징입니다. 국내 최초 상용화에 성공한 화자인식 기능은 국립과학수사연구원이 제공한 보이스피싱 범죄자의 실제 신고 음성을 기반으로 성문 정보를 분석해 범죄 여부를 탐지합니다. KT는 AI 음성 합성 기술로 생성된 변조 음성을 판별하는 딥보이스 탐지 기능도 함께 제공합니다. 올해 상반기 동안 KT AI 보이스피싱 탐지 서비스는 약 1,460만 건의 통화 트래픽을 분석해 91.6%의 탐지 정확도를 기록했습니다. KT는 2.0 버전 출시를 통해 연간 2천억 원 이상의 피해 예방과 95% 이상의 탐지 정확도 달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KT는 이번 기술 상용화를 계기로 금융권과의 협업도 한층 강화해 고객 피해를 획기적으로 줄여나가겠다는 계획입니다.